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솔라나입니다. 우리의 수익을 위해 솔라나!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이 주춤한 상황에서 솔라나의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구독자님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나요? 커뮤니티 재활성화되고 있다. 이번 10월 30일부터 11월 3일까지 솔라나 커뮤니티의 부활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자리니 이 솔라나 고가놀이가 진행 중이지만 불안해하지 말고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한다 했잖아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전달해 드릴게요. 매매 기준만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추가 진입, 신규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추가적인 우상향 가능한지, 이 고가놀이가 어디를 돌파해야지 시원시원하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이 모든 수익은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소통방 입장하시면 차트 볼 줄 몰라도 소통방 운영이 가능한 실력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이 매매 지표 무료로 나와드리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솔라나 이 고가놀이가 진행되다 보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죠. 2, 3일 안에 뭐 반등이 나와야 된다. 하지만 이런 식 횡보가 길어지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횡보 구간을 유지한다는 걸 매물대를 보면서 정확히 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요 이슈들이 뭐가 나오고 있는지, 얘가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채널을 확장해가면서 횡보를 길게 하고 있는지, 이 자리가 기간 조정인지 정확히 봐줘야 된다 했습니다. 제가 늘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매매하자고요. 이미 제가 말씀드려서 26,580원 선에서 진입하신 분들 계시죠? 앞으로도 수익 잘 끌고 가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전 영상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29,370원과 그리고 28,680원 라인, 이 두 라인 안착해야지 더 상승 나올 수 있다 했죠. 하지만 안착 나오지 못하고 조정구간 나와줬습니다. 그럴 때 어디를 지지받아야 된다 했나요? 정확하게 26,580원 라인 이 자리 회복하는 거 봐야 된다 했습니다. 초반에는 회복 좀 했죠. 하지만 하단에 있는 지지라인 방어해주면서 상승 커버링이 나와줬죠. 이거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하지만 주요 매물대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거 쓸모가 없는 상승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주요 매물대는 제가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상단에 29,370원, 그리고 중간 라인으로 28,680원 라인, 그리고 하단으로 26,580원 라인, 이 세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횡보가 유지가 되려면 최소한 26,580원 라인만큼은 방어를 해줘야 되는 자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가볍게 아무리 못해도 28,680원 라인 이 자리는 회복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항대 근접해 있죠. 지금 잘 진입해도 되는 걸까요? 아니죠. 지금 자리는 아닙니다. 상단에 있는 28,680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바로 수익 내실 수 있고요. 홀더분들 이 자리 안착하면 뭘 봐야 될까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상승하던가요? 아니죠. 역헤드앤숄더에 지금 상승 구간 잡아가고 있는데 최소한 단기적인 반등을 노리려면 2, 3일 안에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29,370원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단에 있는 30,950원 라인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가줘야 우리의 기대치가 어느 정도 맞지 않을까요? 긴 횡보를 통해서 반등이 나온다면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시나리오가 틀려간다. 그렇다는 건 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거니까 리스크 관리 제대로 해주세요. 고가놀이하다가 하락해버리면은 답이 없는 겁니다. 잘 대응 못하시겠다면 소통방 직접 들어오시고, 제가 지금 알려드린 게 어디를 회복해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안착했을 때 더 큰 반등으로 어디를 돌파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횡보가 유지가 되려면 어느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솔라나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수익적 타이밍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